남편의 육촌 누나 어렵게 임신 십이 주 소식을 전했어요. 저는 제 일처럼 기뻐서 저녁도 사드렸는데 정작 남편은 또 나이 들어서 그렇지라며 놀리더군요. 언니가 관절이 쑤신다 하면 나이 탓, 배가 당긴다 해도 또 나이 탓. 웃으며 넘기시지만 옆에서 듣는 저는 진땀이 날 정도로 불편했습니다. 제가 따로 조심해달라 했더니 나이 많은 사람한테 나이 많다도 못해? 농담인데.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남편. 하지만 결국 언니도 발끈하며 그만 좀 하라 하시더군요. 댓글 반응은 더 냉정했습니다. 부모님 아프다 하셔도 죽을 때 돼서 그래라 할 사람이네. 진짜 싸가지 없다. 맞아야 정신 차릴 듯. 그 말할 때마다 십만 원씩 내라 해라. 결국 저는 단톡방까지 나와버렸습니다. 하지만 남편은 아직도 뭐가 문제인지 모른다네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남편 그냥 두시겠습니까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의견도 남겨주세요.